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친절한 유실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수인분당선 숭의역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늘 갈 집이 84 타입이고 방 3개, 화장실 2개, 팬트리까지 있고요. 이렇게 역에서 나와가지고 이런 큰 대로변으로만 도보로 700m 거리에 있습니다. 한 9분 정도면 충분히 걸어서 갈 수 있는 위치이고요. 이게 큰 길가 대로변에 있다 보니까 좀 늦은 시간에 출퇴근하시거나 아니면 학원 끝나고 늦게 오는 자녀들이 안 무섭고 위험하지 않게 갈 수 있는 그런 집이에요. 앞에 막힌 거 하나도 없고요. 탁 트여 있고 지하 주차장도 구성되어 있는 큰 집 찾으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역에서 주변으로 보면은 힐스테이트라던가 단지형 아파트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생활 인프라는 굉장히 편리하고요. 초등학교와 어린이집, 중학교 모두 도보 10분 내로 갈 수가 있습니다. 또 인하대학교 병원도 도보 5분이면 갈 수가 있고요. 홈플러스랑 이마트, 재래시장 등은 차량으로 5분 정도면은 갈 수가 있습니다. 또 인천 IC랑 제2경인고속도로도 차량 5분이면 진입이 가능한 그런 주변 환경을 갖고 있고요. 집 앞쪽으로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 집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집 바로 건너편에는 이렇게 운동하실 수 있는 공원도 위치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보이는 건물이 오늘 보여드릴 집입니다. 한 개동 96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1층부터 지하 주차장까지 주차 100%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다용도실까지 구성되어 있고요. 전용 면적 84제곱미터입니다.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 여기 타입도 남동향, 남서향, 그리고 서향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 나와서 직접 보셨으면 좋겠고요. 비스포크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무상 풀옵션으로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신혼부부분들이나 이사하면서 가전 바꾸려고 생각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이에요. 분양가는 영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대출이 정말 잘 나오는 집이라서 실입주금 1,000만 원대부터 입주까지 가능한 그런 집입니다. 정확한 분양가와 실입주금 관련해서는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 그럼 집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여기는 전실입니다. 84 타입 큰 집답게 전실도 3m가 나오고요. 아이들 킥보드나 자전거, 유모차 충분히 거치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또 신발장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하단으로 길게 두 칸 들어가 있고요. 왼편에는 키 큰 장 두 칸이랑 작은 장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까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는 매립 선반 되어 있기 때문에 차키라든지 이렇게 오브제 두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여기 안에다가 넣으면 깔끔하게 보관도 가능하고요. 오른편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있고 3중 슬라이딩 중문도 기본 무상 옵션입니다. 그러면 거실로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은 84 타입답게 굉장히 널찍한데요. 벽과 벽 사이의 거리가 무려 4.3m가 나옵니다. 지금 소파는 6인용 설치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되어 있고 LED 매립등으로 조명 설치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왼편 벽면에도 따로 아트월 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형 TV 설치 가능하고요. 여기 TV장 있는 쪽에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생활 패턴에 맞게 오른쪽에다가 TV 설치해서 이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여기 집이 남서향이나 서향, 남동향 이렇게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좀 밝은 집, 대로변에 탁 트여 있는 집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직접 나오셔서 타입별로 직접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은 기본적으로 11자형으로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독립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인덕션 기본 설치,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아래에도 수납 4칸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일랜드 아래는 무릎자리 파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DP 되어 있는 것처럼 의자만 갖다 놓으시고 식탁처럼 사용도 가능하시고요. 여기 집이 지금 풀옵션입니다. 그래서 비스포크 냉장고 3단까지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무상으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여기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또 수납도 위아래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까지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 충분하시고요. 싱크볼도 넓은 사각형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요리할 때 설거지할 때 주방에서 거실이 바로 보이는 대명형 구조입니다. 그리고 또 많이들 좋아하시는 게 주방 왼편으로 보면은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팬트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팬트리 룸 보시면은 수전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 세탁기나 워시타워 충분히 들어가고요. 공간 넉넉하기 때문에 팬트리장 같은 거 수납장 여기다 짜셔가지고 식료품이나 휴지, 캐리어 이런 거 여기다가 보관하시면은 굉장히 공간 넉넉하고요. 여기서 재활용품 수거나 이런 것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 네, 그러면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도 안방 굉장히 넓죠. 영상으로만 봐도 넓은 게 아마 느껴지실 텐데요. 여기 안방이 5.5m, 3.5m 나오는 크기입니다. 지금 킹 사이즈 들어가 있는데도 오른편으로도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고요. 왼편도 굉장히 넉넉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 아이 있는 분들은 여기 저상형 침대, 가족형 침대 두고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붙박이장 시공하시고 침대 넣어도 공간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방에도 창 크게 나와져 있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이에요. 그리고 안방 여기 침대 왼쪽으로 보시면 또 공간이 있기 때문에 화장대 여기다가 놓고 사용하시면 좋은 공간이고요. 여기 안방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욕실 사이즈 괜찮아요. 안방 욕실인데도 크기 굉장히 넉넉하고요. 양변기 위에 수납장 두 칸 들어가고 큰 거울, 그리고 조적식으로 세면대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왼편에 자주 쓰는 화장품 같은 거 놓고 사용하기가 좋고요. 또 변기 왼쪽으로 보면은 샤워 공간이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두 번째 방도 창 크게 나와 있어서 채광 좋고요. 여기 크기는 지금 3.4m, 2.5m 나옵니다. 그래서 침대랑 수납장 그리고 옷장 같은 거 놓고 성인 자녀분들 쓰기에 괜찮고요. 여기 방을 만약에 자녀분들 없으시면 옷방으로 쓰기에 가장 좋은 크기예요. 여기가 여기 집에서는 가장 크기가 작습니다. 작은데도 요즘에 3룸 제일 작은 방 너무 작게 나오잖아요. 여기는 그래도 자녀분들이 쓸 수 있는 크기의 그런 방입니다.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세 번째 방 크기가 조금 더 큰데요. 여기는 3.6m, 2.6m 나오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여기에 침대랑 책상, 옷장, 수납장까지는 충분히 들어가서 자녀분들 쓰시기에 좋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여드리면요. 여기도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하는 데 좋고 채광 잘 들어오고요. 여기에는 잔짐 같은 거 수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우리 세탁기는 아까 주방 옆에 있는 곳에다가 설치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철문이 또 있는데요. 여기 안쪽에는 이렇게 보일러실이랑 실외기가 있어서 철문 닫아놓으면 평소에는 소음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공용 욕실이고요. 공용 욕실 기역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상으로 딱 이렇게 화장실 먼저 들어오면은 양변기 있고 위에 수납장 두 칸 들어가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곳은 파티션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 요 앞쪽으로 보시면 세면대가 이렇게 조적식으로 있습니다. 거울 크게 나오고요. 세면대 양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아래쪽에도 수납장 같은 거 설치해서 물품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면대랑 샤워시설, 양변기까지 공간 넉넉한 그런 공용 욕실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84타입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 보셨고요. 여기 큰 대로변에 있다 보니까 위험하지 않고 안전하게 다닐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이렇게 수인분당선도 도보로 충분히 가능한 그런 입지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셨던 점이나 정확한 분양가, 실입주금 관련해서는 여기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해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실입주금 최저로 가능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 그럼 오늘 집은 여기까지고 다음 집에서 뵐게요.